예술로 승화하여 독자와 소통하기는 어렵다. 이것을 얼마나 이루어내느냐에 따라 작품의 수준이 결정되고 독자와의 소통이 이루어진다. 이에 얼마나 깊이 있는 삶의 거울을 밝혔는가, 독자와의 소통을 어떻게 이뤄내냐에 따라 중점을 두고 심사를 합니다. 어떤 상이든 받을 만한 분이 상을 받게 됩니다. 작품의 우수성도 높아야 하지만 삶에 얼마나 순수하게 살았으며 그것을 얼만큼 진실하게 썼느냐에 따라 독자와의 공감하게 된다. 다섯 분 모두 이 점이 수상자의 자격이 충분하다고 판단되어 깊은 축하를 드리며 앞으로 더 좋은 작품을 기대하는 바입니다. 제가 해마다 이 자리에 참석했지만 단상에 올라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제가 받은 책들을 다 심사한 결과는 다 상을 받을 만한 분들이었고, 이분들이 연세가 다 높으시니까 젊은이 못지않은 그 패기를 가지고 쓰시는 장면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